안녕하십니까. 글로벌 communicator 브라이언 정입니다. 제가 동남아시아를 여행하면서 특히 인도차이나 반도를 여행하면서 정말 많은 도시들을 다녀봤는데요. 오늘은 제가 여행하면서 정말 살고 싶은 인생의 말년을 보내고 싶은 도시 5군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5위는 라오스의 루앙프라방입니다. 정말 모든 것이 천천히 움직이는 그런 도시인데요. 약간 낙후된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의료시설도 그렇게 잘 갖추어져 있지 않고요. 또 훌륭한 국제학교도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단점인데요. 정말 이렇게 그 높은 마천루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여유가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내가 이 도시에 살면서 내가 힐링을 느끼고 싶고 여유를 가지고 싶다. 이런 것들을 추구하시는 분들, 목가적인 삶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그 루앙프라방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도 여기서 뭐 죽을 때까지는 아니지만 최소한 몇 년 정도는 살면서 이 시간의 여유 또 힐링의 의미를 되새기고 싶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참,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참 중요하지요. 그래서 태국의 치앙마이보다도 훨씬 싸고요. 그 여러 가지 면에서 물가가 쌉니다. 그래서 제가 라오스 현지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이 라오스 루앙프라방에서는 얼마면 집을 살 수 있느냐. 아주 뭐 전통적인 낙후된 그런 집이 아니라 외국인이 살 수 있는 그런 집을 살 수 있느냐 물어봤더니 우리나라 돈으로 한 1억 정도면 꽤 괜찮은 집을 살 수 있다라고 했고, 근데 뭐 생각을 해보십시오. 1억이면은 그렇게 좋은 집을 살 수가 있는데 2억 정도 주면 더 좋은 집을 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가격도 참 매력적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5위로 루앙프라방을 선정했습니다. 4위로 선정한 도시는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입니다. 그래서 쿠알라룸푸르가 이렇게 낙후된 도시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신 분도 있는데 절대로 그런 낙후된 도시가 아니고 참 현대적인 도시입니다. 그래서 도심을 운행하는 지하철도 그 무인으로 운행이 되고요. 수많은 세계 명품 브랜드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아이들의 교육 문제가 있는데 정말 괜찮은 그 국제학교가 있어서 이민을 많이 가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의료시설도 그 외국에서 의료관광을 올 정도로 발전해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라서 음주에 대해서는 되게 까다로운데요. 그래서 음주운전을 하다가 적발되면 운전자는 즉시 투옥이 되고요. 배우자까지 그 동시에 처벌받는다고 합니다. 참 무섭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만 제외하면 정말 살기 좋은 도시였기 때문에 제가 4위로 선정했습니다. 제가 3위로 선정한 도시면서 국가는 싱가포르입니다. 그 영어가 통용되는 그런 도시면서 국가입니다. 영어가 통용된다고 하는 것이 큰 경쟁력이고요. 사실 싱가포르는 20년 전만 해도 일본과 더불어서 가장 아시아에서 가장 선진적인 도시국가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명문 국제학교도 많고요. 특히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싱가포르 국립대학교도 있습니다.
근데 몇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그 높은 부동산 가격입니다. 그리고 인구 밀도가 너무 촘촘해서 또 섬나라이다 보니까 6개월 정도 이렇게 사시다 보면 답답함을 호소하시는 그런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법으로 통제가 돼서 법규가 참 아주 엄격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껌을 씹을 수도 없고요. 길에서 침을 뱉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엄격한 사회 분위기, 이런 것들만 잘 극복하실 수 있다면 정말 선진적인 도시 싱가포르에서 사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3위로 싱가포르를 선정했습니다. 2위로 선정한 도시는 태국의 방콕입니다. 정말 국제 도시고요. 쇼핑의 천국이고요. 모든 종교들이 이렇게 공존하면서도 이렇게 문제를 많이 일으키지 않는 그런 도시가 되겠습니다. 출랄롱콘 대학교 같은 이런 명문 대학교도 있고요. 그래서 중동의 부자들이 의료 관광을 올 정도로 그 높은 의료 수준을 자랑하는 그런 나라가 되겠습니다. 정말 멋진 도시입니다. 그리고 택시도 있고요. BTS도 있고요. 지하철이 있는 그 정말 현대적인 그런 도시입니다. 그리고 역시 한국 분들은 부동산 가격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요. 이 방콕은 아주 도심을 제외하고 조금 교외로만 나가도 한 500만 바트 정도면 썩 괜찮은 집을 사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 예컨대 뭐 1000만 바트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의 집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대도시이다 보니까 다른 그 소도시에 비해서 범죄율이 약간 높다라고 하는 게 좀 그 단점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국 방콕은 언제나 여러 가지 편의성 면에서 큰 감동을 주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2위로 당당히 선정을 했습니다. 대망의 1위 도시는 태국 북부의 도시, 태국 북부의 정말 아름다운 도시, 힐링의 도시 치앙마이가 되겠습니다. 이 치앙마이는 335m 그 산 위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방콕같이 무덥지가 않고요. 또 더 좋은 것이 물가가 20%에서 30% 정도 쌉니다. 그리고 국제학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계적인 의료시설을 자랑하는 국제병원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후 생활을 하시기에 딱 좋은 도시가 되겠습니다. 태국의 수도 방콕이 인구가 1100만 명이나 됩니다. 근데 치앙마이 같은 경우에는 25만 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작은 도시이지만 의료시설도 좋고 또 국제학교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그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치앙마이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치앙마이야말로 그 지금 당장 가서 살라고 해도 살고 싶고 아니면 제 인생의 말년을 살고 싶은 그런 1위의 도시, 최고의 도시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이 도시 저 도시를 여행하다 보면 정말 나하고 궁합이 맞는 도시가 있습니다. 저는 그 치앙마이, 방콕, 쿠알라룸푸르, 싱가포르, 루앙프라방이 그랬습니다. 이런 도시를 선정하면서 참 재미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과 궁합이 맞는 여러분들이 살고 싶은 도시를, 여러분들만의 도시를 선정해 보는 것이 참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Have a superpower. I can predict your romantic future. Listen carefully, you will hear.